자, 여론조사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박시영 대표, 이택수 대표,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전당대회가 끝나서 지난번에 이제 대통령 지지율, 정당 지지율이 출렁거린 거를 전당대회 효과라고 저희가 종합적으로는 휴가 효과도 있었고요, 초반에는.
네.
예.
그 다음에는 전당대회 효과로 보인다라고 최종적으로 결론을 냈는데, 전당대회가 끝나고 났더니 이제 역시 다시 대통령 지지율은 상승 모멘텀, 그리고 정당 간격은 또 살짝 벌어지는 모멘텀.
예, 예.
예, 요거는 리얼미터에서도 확인이 되고 한국 갤럽에서도 확인이 되고, 예,
네. MBS.
MBS에서
MBS에서도 확인이 돼서 전체적인 추세는 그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 것도 그렇습니다.
MBS 갤럽이 각각 62%, 63%, 그 전주 대비 한 4%포인트, 퍼센트포인트 뭐 이 정도 올랐고요.
예. MBS 갤럽 거 있나요, 저희가 정리한 거? MBS 갤럽을 떼어봐 주세요. 예.
갤럽 같은 경우 화수목 조사잖아요. 저희 리얼미터는 이제 월화수목금 조사했는데 이재명 대통령 평가가 2.4%포인트 긍정평가가 이제 올라서 MBS 갤럽보다는 조금 덜 올랐는데 저희는 이제 목금까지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목요일 금요일 날은 조국혁신당의 성비 논란 때문에 네,
예. 전체적으로 여당 지지율이 빠진 거죠.
네.
네,
예, 여당으로 취급한 거죠, 사람들이.
네.
그렇습니다.
인식이.
갤럽이 이제 4%포인트 올랐고요. MBS는 이제
갤럽 MBS 자료 없습니까? 없으면 없다고 알려주세요.
예. MBS는 이제 2주 만에 한 번씩 하는데 5%포인트가 올라서 62%를 기록했죠.
네.
그래서 대체로는 휴가 전, 휴가 한 달 기간 동안 제가 이제 휴가 시작 시즌에 얘기했는데, 휴가를 시작하면은
네. 예. 예.
진보 진영의 지지율이 빠진다.
전화 받기 귀찮아합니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휴가 기간에는 보수보다 진보가 더 빠진다.
<laughs> 예.
뭐 세대별 특성 그다음에 계층, 특히 직업별 특성이 좀 반영이
그거는
예.
직업별 특성이 반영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반복적으로 확인된 거라 그 휴가 요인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초반엔
네. 네.
국민의힘 전당.
잘 몰랐는데 나중에 뒤로 갈수록 국민의힘 전당대회 효과가 확실히 반영이 됐고, 두 가지가 겹쳐가지고 지지율이
네. 네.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움직였다라고 보여집니다.
대통령과 관련해서 지난주에 주로 있었던 걸 보면 민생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요. 예금자 보호한도를 5천만 원에서 1억까지 상향 조치했고 또 2차 민생회복 쿠폰 관련해서 이제 실시한다는 내용도 보도가 됐고요. 국무회의 생중계 또 강릉 가뭄에 대해서 위기 대처 능력을 좀 보여준 측면들 이런 부분들이 안정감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민생과 관련된 주요 행보들, 그다음에 또 이제 반대 진영에서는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재판 또 이 수사 관련된 소식이 나오고 있고, 특히 지난 주 초에는 윤석열 CCTV 관련된 뭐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국회에서는 나경원 의원의 이제 초선은 가만히 있어 이런 발언들이 주 초반에 진보층을 굉장히 결집시키는 요인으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검찰개혁 관련해서 이제 약간의 이견들이 있었던 것이 이제 정리가 좀 되지 않았습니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소식들이 알려지고.
정리는 일요일 됐죠.
예.
일요일.
네.
아니 그 전에 이제 흐름 자체는 행안부로 간다 중수청이 이게 이제 많이 알려졌고.
그렇죠.
예.
그 여론이 우세했죠.
예.
네.
확실히.
네.
그래서 갤럽을 보면 63 정도로 4% 정도 올랐는데 이게 이제 그 수가 전 수치로 되돌아가는 와중입니다.
4%p. 그렇죠.
네.
예.
딱 한 3주, 4주 정도 그 보수층 결집
전으로 돌아가는 거.
네.
효과도 있어서 좀 주춤거렸었는데 다시 60% 선을 회복한 거고요. 뭐 갤럽 기준에서 지난 윤석열 정부와 비교해 보면 윤석열 100일 취임 즈음의 지지율이 28%, 리얼미터가
네, 네.
그건 다시 되돌아보니까 이게 놀랍더라고요.
29%였는데 예, 거의 2배가량 이상, 2배 이상 높죠.
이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100일 기준으로 보면 역대 3위. 예, 역대 3위였죠.
띄워주세요. 예. 그러니까 지금 되돌아보니까 윤석열의 취임 100일 지지율이 28%였어요.
<laughs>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갤럽 기준에서 30%가 무너져서 20%대 이때부터 계속 횡보했어요.
네.
이때 28에서 30 사이를 왔다 갔다 그냥 임기 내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끝났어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때 우리 여론조사 꽃이 이제 계속 조사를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도 조사했는데 저희 조사상으로는 10%대로 떨어진 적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거는 시작하자마자 용산 이사 간다고 하면서
네.
그래서 용산 문제도 그랬고 그다음에 저 즈음이 딱 요즘이 어떤 시기였냐면 이준석 대표 찍어낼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뺄셈의 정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을 때였거든요.
그럴 때
네.
이명박이 초기에 그 미국 쇠고기
예.
미국산 쇠고기.
때문에 대규모 집회가 있어서 저렇게 됐는데 대규모 집회 없이 저렇게 떨어진 건 최초다.
네. 네. 반면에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 다른 민주정부 대통령보다는 조금 작게 출발했지만 계속 상승하는
계속 올라가죠. 예.
그러니까요.
모습으로
특이하죠.
처음에는 50에서 출발해가지고 쭉쭉 계속 올라가다가 휴가 때 한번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이게 어떤 이미지로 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이제 컨텐츠로 하는 정치인의 대표주자 이재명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성과로 계속 좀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워낙 높았고 그 이후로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가장 높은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YS는 이제 하나의 척결막에 초반에 금융실명제 뭐 이런 게 있어서 역사 바로 세우기 이런 게 있어서.
개혁 드라이브 관련.
근데 최저치로 마감했잖아요. <laughs> 마감은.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아마 다음 대통령도 그럴 텐데 보수 진보 이 대결 구도가 굉장히 강하고 또 하나는 또 뉴스 정보 소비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높은 지지율로 출발하기가 좀 어렵고요.
네.
특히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워낙 치열한 대선 뭐 접전 구도였었잖아요. 그러면 사실 높게 출발하기가 좀 어려운데
요즘에 진짜 국무회의 생중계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진짜. <laughs> 예.
국무회의 생중계 초반에는 봤는데 요즘 힘들어서 못 보겠어요. <laughs> 너무 논의 수준이 진하고, 와, 이거 어떻게 저 사람들 진짜 고생이구나.
<laughs> 네. 예. <laughs>
장관 같은 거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예.
<laughs> 자,
이제 그 여론조사 꽃에 대통령 지지율이 69.5까지 올랐다.
저희 걸로는 저희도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긍정평가가. 네, 그렇습니다.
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이고,
2주 연속. 예.
예.
그 추세는 전체적으로 똑같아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다음에 정당 지지율을 여론조사 꽃을 보면 아까 격차 좀 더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예.
민주당
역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민주당이 5.3%p 전화면접 조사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또 뭐 성비 사건 관련해서 좀 조국혁신당이 좀 많이 하락을 했고요. 또 민주당 반면에 좀 단호하게 대처해서 더 올라가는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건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조국혁신당이 그 전화면접에서 1% 떨어진 건 처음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위기는 위기예요, 확실히.
예, 그렇습니다.
일단 당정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도부 전원 사퇴했고, 예.
네.
지도부 전원 사퇴한 걸 보면 이 정도 규모는 아마도 조국 전 대표가 직접 지휘하는 거 아니겠는가 싶어요. 자, 그렇지 않고서
그러겠죠. 그 당정 지지율이 지금 꽃 같은 경우 전화 면접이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69.5%, 70%에 미치지 못했는데 좀 아쉬운 건 그 지난주에 트럼프 대통령의 그 SNS 논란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 금요일 날 미국 현대차하고 LG 엔솔 공장 그래서 금요일 날 이제
그렇죠.
네.
밤에 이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꽃은 토요일까지 조사하다
예.
그렇죠.
보니까 예, 사실 2주 연속 상승했는데 상승폭이 좀 더 컸었어야 되는데
금토 영향을 받습니다.
네.
좀 미국발 악재 때문에 좀 아쉬운 대목이 있죠.
예. 자, 그리고 저희 기본 조사한 것은 윤석열 강제구인 어떻게 할까?
예.
자, 물어봤습니다. 강제구인 해야 한다고 65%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강제구인 해야 된다는 것은 모든 연령층에서 더 높습니다.
네, 전 지역 모든 지역에서 다 높고.
70대 이상을 제외하고.
예, 예.
예.
근데 지역별로 보면 모든 지역에서 다 높습니다.
예, 반대 의견이 32%, 37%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실효성이 없어서 이제
TK에서도 더 긍정평가.
예.
좀 응답자들도 지쳐서 이런 응답을 한 부분들도 일부 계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하려면은 단호하게 해야 돼요.
네, 계속 너무 오랫동안 네,
네.
자, 그리고 특별재판부 저희가 주기적으로 묻고 있는데 특별재판부가 뭔지 잘 모르고,
네,
네.
예?
아직 잘 모르죠.
우리가 기억하는 한 제대로 이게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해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지난번 조사에 비해서 3%포인트 올라간 61.3% 게티 조사 그렇게 조사가 됐고요.
올랐어요. 이걸 계속해서 저희가 물어볼 건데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직위원 재판부에서 어떻게 재판하고 있는지 이거를 국민들이 몰라요, 지금은.
모르죠, 전혀.
특검 수사만 계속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몰라요.
노상원 어떻게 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예.
이런 게 알려지면 이게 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꾸 영장이 기각되니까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레거시 미디어에서 좀 보도를 좀 적극적으로 해주면 좋은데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별로 보도량이 적고 뭐 이런 대안 매체에서 뭐 보도하는 게 그나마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네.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나마 잘 모르겠다는 의견이 이제 점점 줄어들고 찬성 의견이 늘고 있는 그런
예.
이번 주가 아마 사법부 쪽에서 뭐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좀 아마 파박 한번 하겠죠.
예. 그 결과 나오면 또 다시 또.
예.
그리고 3대 특검법 개정안 나왔는데, 자, 이거 찬성한다. 66%입니다. 이거 높은 거예요.
2배 이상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죠.
예.
특검 같은 건 짧게 굵게 해라. 이게 이제 인식인데, 아, 이걸 부족하다.
네. 네.
네.
더 하라.
예.
이거 66% 나온 건 굉장히 많이 나온 겁니다.
많이 나온 겁니다. 예.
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전화면접조사 20대 남자들도 긍정응답이 좀 더 높았습니다.
왜냐면 미진하거든요.
예.
느끼기에.
그리고 국민의힘하고 야당에서 워낙 반대하는 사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안에 비해서 찬성이 높다는 건 확실히 윤석열, 김건희 그 측에서 계속 저항을 했기 때문에 좀 미진한 부분, 그리고 네, 계속 또 새로운 증거들 나오고 있고 하니까 국민들의 여론이
그러니까요. 마지막으로 물어본 게 우리가 이재명 대표 살인 미수 사건 이것도 미진하지 않냐 물어봤더니 재수사가 70%가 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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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2.4 재수사할 필요 없다.
네.
22.7이 나왔는데 흥미로운 것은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43대 47로 팽팽했습니다. 전화면접 조사가.
그 국민의힘 지지층이 보기에도 좀 이상하다.
이상하고 뭐 이거는 국민의힘 쪽과 직접적 연관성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인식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사를 더 해도 되는 거 아닌가? 혹은 나도 궁금증이 아직 다 안 풀렸는데 이게 절반 가까이 됩니다.
네, 예. 네. 네.
네.
보수층 전체로 보면 54%가 재수사해야 한다. 전화면접 조사.
높은 거죠.
높습니다.
굉장히 높은 거죠.
상당히 높습니다. 국민적 의혹이 크다는 거죠, 그만큼.
자, 그럼 이제 돌아가실래요?
<laughs>
<laughs> 자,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